안녕하세요. CMS 중등 T계열 설명을 맡은 임혜현입니다. 중등과정 설명에 앞서 프로그램 맵을 보면서 전체 프로그램 설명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교과를 진행하는 초등, 중등, 고등 계열이 있고 경시를 준비하는 M계열과 영재 입시와 고등 입시를 진행하는 계열이 있으며 대입까지 진행하는 고등부가 있어서 CMS에서는 전 과정의 수학 및 과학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많은 계열 중 이 시간에는 중등 교과를 진행하는 T계열에 대해 구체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TC와 TD 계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평촌 CMS에서 가장 역사가 깊은 계열입니다. 그만큼 입증되었고 안정적인 커리큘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학기를 3개월간 나가고 일주일에 2번 등원합니다. 기본 교재는 원리 해설, 심화는 A급 수학을 사용하며 기간이 가장 긴 만큼 꼼꼼하고 탄탄하게 중등과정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일반 학원들이 기본하고 유형 정도의 선행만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주 2회에 A급 수학으로 심화까지 완성하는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그 노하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공부의 3요소인 집중력, 기억력, 이해력을 높이기 위해 지루하거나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선행, 심화, 계통복습, 메타 활동 등을 통하여 빠른 선행으로 나타날 수 있는 구멍을 채워가고 있습니다. 그중 담임 시간에 이루어지는 메타 활동이란 아이들이 문제를 변형하여 만들어내고 선생님은 그것을 통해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메타 테스트와 방법을 여러 친구들과 공유하고 발표, 표현하는 경험까지 하며 더욱 확실하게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 메타 멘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메타 수업의 활동을 통해서 차후 영재고 캠프, 특목 입시 면접을 대비하여 중등과정부터 좀 더 심도 있게 준비하도록 지도하고 있으며 이렇게 어려운 문제의 의도를 파악하여 여러 개념을 응용시켜 봄으로써 사고의 틀을 확장시킵니다. 이러한 것들, 시스템들이 이제 중등 TCD에서 모두 이루어지고 있으니 우리 CMS가 잘 나가는 것이겠죠. 다음은 TS, TX 계열입니다. 중등 TSX 계열은 수학의 최상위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을 열어주며 수학의 다양성을 추구하는 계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중학교 교과 과정을 가장 빠르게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재료를 보유하기 위하여 2달 완성을 목표로 TS는 주 2회, TX는 주 3회 등원입니다. 여기서 공부를 하게 되면 영재학교, 서울대 등 이과 엘리트 코스 중에서도 상위권을 목표하게 됩니다. 백종원 아시죠? 그렇게 요리를 잘하려면 뭘 알아야 할까요?
바로 다양한 재료의 참맛을 알아야 합니다. 라면을 콜라로 끓여볼 정도의 어떤 도전들이 있어야 합니다. 계속 깨져도 도전을 해야 수학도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취지에 딱 맞는 곳이 바로 중등 탑반으로 경시기초도 공부하는 TX반이고, TX와 같은 빠르기를 원하지만 경시는 빼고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을 위한 계열이 TS입니다. 그리고 TCD와 마찬가지로 메타 활동을 통하여 입시의 지필 구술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간혹 너무 빨라서 유형서를 다루지 않아서 걱정하시는데요. 빨리 나가도 개념은 지속적으로 계통복습으로 잡아주고요. 오히려 유형서를 많이 풀다 보면 머리가 굳어져서 영재학교 등 최상위 입시에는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적게 다루고 있습니다. 또 힘들 때 케어받는 동기부여 프로그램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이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여 일품 요리를 만들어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T계열 학생이 문제를 여러 방법으로 서술한 모습이고요. 경시까지 배우면서 더욱더 다양해진 재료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접근 방법의 증가는 곧 어려운 문제를 접할 때 아이들의 체감 난이도를 낮춰주고요. 그럼으로 인한 다양한 풀이가 가능해집니다. 요리하면 백종원이 떠오르듯 우리 학교 수학하면 바로 CMS를 선택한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다음은 앞에서 설명드린 중등 T계열 1월 개강반들 커리큘럼입니다. 1월에 개설되는 TC9반은 월금반으로 총 18개월의 학습 후 23년 6월에 중등과정이 마무리됩니다. 그 이후 7월 고등과정으로 승급할 수 있습니다. 1월 개설되는 TS2는 화목, TX2는 화목 1로 12월에 중등과정이 종료되고 내년 1월 고등과정으로 승급하게 됩니다. 다음은 한눈에 중등과정의 각 계열을 비교하실 수 있는 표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설명을 통해 어느 계열에서 우리 아이가 공부를 하면 좋을지 많이 고민되실 텐데요. 입학 또는 승급 테스트 성적과 사색가, 탐험가, 승부사, 아이의 성향을 모두 고려하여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학부모님들께서 항상 궁금해하시는 점들에 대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과제 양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요. 보통은 기본 교재인 원리 해설은 40문제 정도, 그리고 심화인 A급 수학은 20개에서 30문제 정도, 그리고 경시는 유제 10개 또는 복습용으로 과제가 나가고 있고요. 월수반인 경우 월요일은 대략 2시간 정도, 수요일은 약 3시간 정도 진행될 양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평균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의 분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허나 저희는 무조건적인 과제를 부과하기보다는 아이들의 성취도와 상황에 맞추어 선생님들께서 조정하고 진행하고 계십니다. 다만 성취도 향상을 위해서는 예습과 복습이 되는 과제, 이것이 기본이라고 봅니다. 아직 어린 나이다 보니 부모님들의 관심과 지도가 필요한 시기죠. 과제 관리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과제양 조율이 필요할 시에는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조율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교재가 너무 어렵진 않은지 걱정들 하시고 많이 문의하시는데요. 예, 어렵습니다. 중학교 과정으로 가장 어려운 교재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평촌 CMS가 힘들다는 소문이 있는 거겠죠. 앞서서 한번 언급했듯이 쉬운 교재 혹은 유형화된 교재로 공부를 한 친구들은 시험의 난이도에 따라서 혹은 범위에 따라 성적이 들쑥날쑥하지만 어려운 A급 교재로 공부한 친구들은 이미 수학의 사고력이 많이 확장되어 있기 때문에 심화 문제에 대한 거부감이 적습니다. 때문에 학교 문제의 난이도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꾸준한 상위권 성적을 유지하며 고등학습 들어가도 큰 무리 없이 유리한 위치에 진행됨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목표가 영재학교 상위 자사고인 친구들이 단계를 거쳐서 쉬운 교재부터 A급까지 진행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사실상 없습니다. 내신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이 영재학교나 상위 자사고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학원에서 긴 시간 동안 힘들진 않을지 걱정들 많이 하십니다. 아무래도 긴 시간을 학습한 적이 없는 친구들은 적응 기간이 필요하고 평균적으로 한 달 정도 걸립니다. 그러나 이 시기가 지나면 우리 아이들은 금세 적응하는데요. 공부는 결국 엉덩이 힘이라고 하죠. 학원에서는 다채로운 수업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흥미와 집중력을 끌어내주고요. 주변 또래 친구들을 통한 긍정적인 학습 분위기와 그리고 가정에서 우리 아이를 믿고 격려, 지도해 주시면 우리 아이들은 금세 성장해 나갑니다. 우리 아이가 진정으로 수학의 실력뿐 아니라 자신감과 흥미, 심화 능력을 키우고 싶다면 선택의 정답은 바로 CMS 중등 T계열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